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팔대리 간다입니다. 자, 여기 계시는 분은 저희가 오늘 데려온 게스트분으로 저희 방카에서 지금 동아리 체험을 함께하고 있는 친구예요. 이름은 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와, 자, 저희가 먼저 음식 소개부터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기 저희 앞에 있는 이 안동 찜닭은요, 진짜 유명한 만큼 여기 음식들 중에 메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죠? 유명한 만큼 아주 기대 중인 음식입니다. 자, 다음 상주 곶감은 상주하면 곶감이라는 이미지가 있을 정도로 유명한 곶감이에요. 유명한 만큼 조금만 검색해보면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수월했어요. 이번 저희가 주문한 건 건식곶감이에요. 건식곶감은 쫄깃쫄깃하고 달콤한 단맛이 특징이고요. 반건시는 겉은 곶감이고 속은 부드러운 홍시 맛이 특징이에요. 울릉도 건오징어는 울릉도 하면 해산물이죠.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건오징어인데 울릉도는 다른 지역과 다르게 냉동 보관을 하지 않고 바로 해체해서 건조한대요.
잘라, 잘라.
그래서 더 신선하고 맛있는 맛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이는 김천호두는요. 저희는 개인적으로 견과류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거는 딱 보자마자 아, 이거 맛있겠다 싶더라고요. 진짜 고소해 보여서 너무너무 먹고 싶은 비주얼. 자, 여기 보이는 경주 황남빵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만들어지고 경주시에서 특정 명가로 지정해준 황남빵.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유명한 곳이래요. 그래서 아주 아주 기대 중입니다. 자, 그 다음 저희가 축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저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사한 곳은 상주시의 꽃감 축제인데요. 대한민국 꽃감 축제인데요. 칠백오십 년 된 국내 최고의 하늘 아래 척감나무가 있는 외남면 수운리에서 전국 최고의 품질의 상주 외남 곶감이 출하되는 시기에 맞춰서 축제가 개최가 되는데요. 지역 주민들 모두가 참가하는 농촌 축제로서 임금님께 진상하던 상주 곶감의 진상 행사를 재현하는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각종 문화예술 공연과 함께 감깎기, 곶감 만들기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농산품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는 도농상생과 교류의 한바탕 잔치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드릴 축제는요, 김천에서 하는 집지고 야행이라는 축제입니다. 집지고 야행이라는 축제는 김천, 김천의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사명대사공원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야간 관광 프로그램입니다. 계절별 수확 시기에 맞춰 다양한 김천의 농산물을 수확해보는 체험을 시작으로 이백여 개의 식- 식당이 밀집되어 있는 골목 식당에서 김천의 이색적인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야경이 아름다운 사명대사공원에서 김천의 특산물로 만들어진 간식거리를 맛보며 전통 민속, 민속놀이 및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 축제입니다.
그다 세 번째는 울릉도 오징어 축제고요. 울릉도 오징어 울릉도는 오징어와 더불어 살아간다. 울릉도 오징어 축제는 울릉도의 비경을, 배, 비경을 배경으로 푸른 동해 바다에서 오징어를 잡아보고 오징어 건조, 건조 과정을 체험하면서 각종 오징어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행사입니다. 이천일 년 팔월 처음 개최, 관광객과 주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관광, 관광 축제로 울릉도 오징어 축제 추진위원회에서 매년 팔월 중 개최합니다.
우리가 뭐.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요리를 하러 가보실게요. 아야.
이예, 드디어.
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 퍼줘.
네.
어, 진짜?
우리 애기.
은정이도 퍼줘.
우리 애기.
아니야, 내가 퍼줄 거야.
귀여워.
음. 맛있는데 고기 안에는 아직 양념이 안 뱄어.
근데 안 맵다.
음. 하지만
아, 진짜 맛있, 맛있긴 한데.
안에 간이 안 뱄어.
맞아. 그래갖고 좀 아쉽다.
소스가 너무너무 맛있는데. 맞아.
뭘도 아니고 진짜 먹고 있어.
야, 이거 너무 안
깜짝이야. 잠시만.
야, 이거 식어갖고 단단해졌어.
야!
마요네즈를 떠볼게요. 어머. 마요네즈 나와라.
몇 번 씹어야 되지? 응, 여기까지.
꼭꼭 씹어서 드세요.
진짜 꼭꼭 씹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저희가 구워놓고 방치를 했더니 조금 딱딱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도 맛있어.
음. 비린내가 해산물이다 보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맛있어요. 음, 오징어 향이 진하네.
음, 꺾어요.
더 신선한 맛인 것 같아요.
그런데
입안에서 바다가 숨쉬네.
야, 오징어 향이 확 퍼지면서 바다에, 바다에, 바다의 향기가 하.
음. 하. <laughs> 아, 저희가 그 다음 꽃감을 먹어볼게요. 빛깔 봐. 겁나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전 꽃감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기대돼요. 음.
야, 야, 차가워.
이렇게 좀, 좀 차가운 얼린 상태로, 냉동 상태로 왔는데
너 완전 차가워. 쉬운데? 차, 차.
시원하고 달아요. 다른 꽃감보다 꽃감, 꽃감 향이 더 나고 더 달아요.
어, 야, 나 살짝 먹었는데 진짜 달아.
다른 꽃감보다 더 맛있어요. 방금 향이 엄청 셌던 오징어를 먹었는데도 꽃감 향이 나요. 되게 잘 나요.
차가워. 응.
음, 너무 맛있어요.
법이 다 달라.
이거는 아이스크림처럼도 먹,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먹어보자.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냄새.
음, 맛있는 냄새.
진짜.
진짜 약간 그 아이스 슈 같은 느-, 향. 아이스 슈, 슈 향이 나요, 이거 진짜.
맛있는가?
음. 이 안에 이렇게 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겉에 부분이 뭐라 해야지? 그 가루 되게 많이 떨어지는, 부서지는 그거 있잖아요.
그 눈에 띄네. 그거 같아요, 되게. 고소한 향은 이게 더 많이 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한 뭐지? 흑임자인가? 당근? 팥이랑 달라요. 팥 진짜.
이게 좀 덜 단 것 같아.
음, 단맛이 완전히 셌거든요, 팥이. 근데 이건 은은한데 맛있어요, 이게. 이게 좀 더 고소한 맛이에요.
안에 견과류가 있어? 아, 그게 호두인가 보다.
음. 음, 나 방금 먹었어. 음, 씹혀요. 식감도 좋다. 음, 맛있다.
음,
저는 파, 황남빵이라고 하길래 이게 뭐지 했는데 팥빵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달다. 만주.
음, 음, 음. 만주.
만두?
만주, 만주. 이 빵은 얘보다 팥이 안 달거든요?
만두?
팥이 안 단데 겉에가 더 달아요. 이게 오늘 저희가 먹었던 음식들 중에 제일 달거든요? 오히려 팥맛의 단맛은 얘가 더 셌거든요? 얘는 겉에 부분은 그냥 빵 맛이었는데 겉에 부분이 달, 달다고 느껴져요, 이게.
어머, 게스트인가?
자, 이렇게 음식들을 다 소개해보았는데요. 자, 그러면은 다음 촬영지는 곡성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도 돌아온 비하인드. 자, 이제 친구들한테 다시 이거를 또 먹이러 가볼게요.
경주. 나랑 같이 웃어.
황남빵. 황남빵. 후기, 후기, 맛평가.
화낸 거 아니야? 그냥 목소리가 높아진 거지.
맛평가, 맛평가.
그냥 맛있,
먹고 말해.
그냥 맛있어.
어떤 말이야?
음, 식감은 맛있고 맛은 별로네요.
맛평가.
음, 얼마 줬어?
Good.
너무 카메라 너무 보는 거 아니야?
아, 맛있다.
우리 청약방은 없어?
짱짱짱. 팥이, 팥이 맛있네.
어, 뭐라고?